자, 무리함수네요. 어, 무리함수는 어, 함수가 무리식으로 이루어져 있을 때 어, 무리함수라고 하고요. 어, 무리수로 치면 파이도 있고 뭐 루트 이도 있고 되게 다양한 수가 있는데 어, 우리가 여기서 다루는 무리에 대한 관점은 다 근호예요. 음, 근호에 대한 관점입니다. 다. 아, 그래서 무리식은 이렇게 생겼어요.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으로 생긴 걸 이제 무리함수라고 합니다. 즉 근호 안에 변수가 들어가 있거나 아, 뭐 이런 형태로 이제 이루어진 함수를 무리함수라고 표현을 하고요. 어, 일 차 함수에서도 얘기를 했었고 뭐 이 차 함수에서도 얘기를 했었고 유리함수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아, 모든 함수에는 기본형이라는 게 있어요. 어, 표현형, 일반형 뭐 이런 것도 있고요. 그렇죠? 근데 가장 기본으로 친다면은 이제 얘가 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y는 루트 x. 자, 그럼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봐야지. 얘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뭐 그냥 어중짠하게 생겼습니다. 계속 증가, 이렇게 계속 이게 똑같은 기울기로 증가하는 거는 이제 일 차 함수잖아요. 그죠? 뭐 그렇게 증가하는 것도 아니고 막 급격하게 뭐 증가율이 높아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막 처음엔 증가율이 크다가 이렇게 점점 이렇게 좀 덜 커집니다. 뭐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가져요. 그럼 이거는 당연히, 당연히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있어야겠지. 완전히 얘는 뭐 스탬프처럼 도장처럼 가지고 있어야 되는 어떤 그런 그래프의 개념인 거죠. 그러면 항상 어때? 항상 이런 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평행이동을 하기 시작하죠. 그쵸? 어, 그리고 이제 일 차 함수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어, 유리함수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했겠지만 이런 상수들이 항상 따라다니죠. 그치? 음, 이 상수를 하나 얘도 줍시다. 이렇게. 자, 얘를 이제 기본형이라고 하죠. 자, 이 상태에서, 이 상태에서 x축으로 p만큼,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을 시키면은 이렇게 되겠죠. 이게 표현형입니다. 하지만 좀 아이러니하게도 얘를 풀어 헤쳐서 쓸 수가 없죠. 뭐 전개를 해서. 그래서 이 자체가 사실 어, 기본형이기도 해요.
그치? 음. 자, 그래서 무리함수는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요. 뭐 그래프는 사실상 정교하게 그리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뭐 대충의 개형만 이렇게 이제 알고 있어도 충분합니다. 뭐 어차피 뭐 어떤 점이나 직선이나 점이나 직선과의 어떤 위치 관계 그런 거는 어차피 연산을 해서 찾아야 돼요. 그냥 단순히 그려서 찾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그죠? 이 정도의 그래프의 개형만 알고 가시면 된다라는 거. 하지만 그래프의 개형을 아예 모르면 아예 풀 수 없는 문제들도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은 하고 계셔라. 아, 이 정도로 이제 정리가 되겠네요. 어, 사실 할 수 있는 얘기가 다 끝났어요. 뭐 P에서 그러니까 P, Q만큼 이제 평행이동을 한다라면은 그냥 P, Q만큼 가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게 또 하나의 이제 무리함수예요. 사실 이 얘기까지 하면 더 이상 할 얘기가 없는데 꼭 꼭 꼭 꼭 꼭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원을 무리함수를 통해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정확히 말하면 반원을. 자, 우리가 원은 이런 형태로 주로 표현이 되잖아요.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기본형인데, 자, 얘 x제곱을 넘깁니다. 그리고 아, 근호를 씌우면요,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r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돼요. 자, 얘를 반으로 쪼갭니다. 플러스 쪽 쪼개고 마이너스 쪽을 쪼개요. 그럼 이 각각이 뭐가 되냐면 이 각각이 무리함수가 됩니다. 어떤 형태냐면 이 위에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어, 위를 보라, 아, 초록색으로 하고 아래를 보라색으로 한다면 이 부분이 이렇게 이제 그려지는 거고요. 이 부분이 이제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. 됐어요? 이거는 꼭 반드시 제발 기억을 좀 해주세요. 제발 너무너무 중요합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y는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 이런 표현이 나왔다고 치자. 자, 이러면 어? 얘는 원의 일분의 라고 바로 판단을 내릴 수 있겠어요? 지금은 배웠으니까 바로 내릴 수 있겠지만 이 내용을 배우지 않았다면 어 그냥 무리함수네? 이런 생각을 했겠죠. 특히나 저런 식으로 안 생기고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해봐. <gasps> 이게 어딜 봐서 원이야. 그쵸? 오케이? 하지만 이제 우리는 배웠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? 찾아내야 돼요. 어떻게 찾아낼까? 찾아내는 원칙이 뭘까?
근호 안에 마이너스 x 제곱이 있다면 무조건 의심 대상입니다. 됐어요? 반드시 기억하세요. 반드시. 너무너무 중요한 개념입니다. 아, 너무너무 중요한 디테일이에요. 그래서 어, 이 아, 원을 함수로 나타낼 수도 있구나. 그리고 그 함수는 무리함수구나. 아, 그리고 그 원을 나타내는 무리함수는 요따구로 생겼구나. 반드시 기억해 주길 바랍니다. 너무너무 중요해요. 오케이? 됐죠? 무리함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